안녕하세요. GX song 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알려드릴 안무는요, 프로미스나인의 신곡이죠. Talk and Talk 이라는 곡의 안무를 1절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악은 1절로 편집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 음악에 맞춰서 하는 영상은 여기 있는 링크나 영상 마지막 부분에 띄워놓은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시작 자세는요, 왼발을 살짝 앞에 두고 손을 뒤에 두고 시작해요. 자, 여기서 한 박자만 듣고 들어갑니다. 1, 2부터 손을 이렇게 앞으로 툭 이렇게 놓으면서 왼쪽으로 고개를 두면서 웨이브, 그 다음 오른쪽에서 웨이브, 또 왼쪽으로 웨이브, 그리고 정면에 갖다 놓으면 돼요. 자, 그럼 박자 맞춰서 하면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되는 거죠. 8박자. 자, 손을 모으면서 오른쪽으로 2, 2, 3, 4부터 오른발을 빼면서 이런 식으로 팔을 포개고 4, 5, 6, 7, 8 이렇게 세 번을 오른쪽으로 툭 몸을 띄워주듯이 돌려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2, 2, 3, 4, 5, 6, 7, 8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스텝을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나가고, 네, 오른발 왼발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살짝 몸을 띄우면서 탁 내려놓을게요. 3, 4, 그 다음 5, 6 두 번을 찍어줍니다. 5, 6, 그 다음 7, 8 돌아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우리 지금 좀 오른쪽으로 와 있는 상태죠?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하나, 둘, 셋, 넷에 또 이거 들어갑니다. 요거 아까 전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네 번째 박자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에 손 두고 일곱, 여덟. 발을 크로스로 모아줄게요. 박자는 N 박자로 들어가죠. 7 and 8 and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4 8 카운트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처음에 자세 잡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and 8, and 1 하고 끝낼게요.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이렇게 쿵짝 쿵짝 뛰면서 끝났죠? 바로 다리를 오른쪽에다 중심을 두면서 왼손을 이렇게 뻗어줄게요. 그리고 1, 2, bounce 두 번, 반대쪽으로 다리를 모으면서 손을 멀리 3, 4. 자, 그 다음에 앞으로 5, 6. 그 다음에 7, 8. 이런 식으로 발을 또 바꿔주세요. 다시 한번 처음에 여기. 자, 두 번째는 이쪽으로 다리 모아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그냥 올라와서 또 다리 한번 바꿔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4개 동작을 전 동작에 다리 이렇게 하는 것부터 연결해 볼게요. 시작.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다리를 넓게 2, 2. 자, 여기서 오른쪽부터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2, 2. 그리고 오른쪽 돌아서 3, 4. 전화를 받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왼손 위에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를 올리면 됩니다. 3, 4. 다시 돌아와서 5, 6. 오른손을 전화하고 있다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5, 6. 그리고 전화기를 마치 누르듯이 딴딴딴 7, 8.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셀카 찍듯이 하셔도 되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더라고요. 네, 그냥 저는 단순하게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여기부터 해볼게요. 어깨 시작. 1, 2, 3, 4, 5, 6, 7, 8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갑니다. 나와서 살짝 몸을 낮추면서 팔을 포개주세요. 1, 2, 3, 4. 몸을 툭툭 떨구서 3, 4. 왼발을 들어주세요. 3, 4. 자, 여기서 내려놓으면서 발을 쿵쿵 찍어주며 손을 왼쪽부터 5, 6, 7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5, 6, 7, 8. 마지막에 오른쪽으로 손목을 꺾어주세요. 다시 시작. 5, 6, 7, 8이에요. 자, 다시 한번 앞으로 가는 거 시작. 1, 2, 3, 4, 5, 6, 7, 8. 자, 여기서 쭉 내려갑니다. 1, 2, 그리고 다시 전화 받는 모양으로 1, 2, 1, 2, 3, 4. 왼발을 일로 돌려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이런 식으로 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왼발부터 쿵쿵. 자, bounce 오른손부터 쿵쿵 하고 넘길 거예요. 자, 왼발로 쿵쿵 따. 머리 같이 넘어갑니다. 쿵쿵 따. 반대쪽 똑같아요. 왼손이니까 이번에 오른발로 쿵쿵 따 넘어갈게요. 다시 한번 시작. 쿵쿵 따, 쿵쿵 따 이렇게 넘어가요. 자, 여기서 쭉 손이 넘어간다 그랬죠? 시작. 1, 2, 3, 4, 5, and 6, 7, 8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4A 카운트 8박자 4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이렇게 모으는 것부터 해볼게요. 시작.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and 6, 7, 8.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다음 파트는요. 여기서 이렇게 왼발을 감아서 돌고 돈 다음에 2, 두 번째 박자에 몸을 쓸어내려요. 그 다음에 3, 4 하고 중심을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팔 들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1, 2, 3, 4. 자, 그 다음 5 and 팔을 뻗었다가 다시 이마로 오고요. 5 and 6, 7. 다리랑 머리랑 같이 6, 7, 8. 손바닥으로 밀어 올립니다. 자, 여기까지 돌고 시작. 1, 2, 3, 4, 5 and 6, 7, 8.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퉁 한번 손목 스냅을 이용하시고요. 다리는 중심이 탁 바뀌어요. 1, 2, 3, 4. 네, 돌아서 올려주시면 돼요. 4. 그 다음 머리로 왼쪽으로 몸이 오시면서 머리로 오고, 그 다음에 오른손, 오른손부터. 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몸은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으로 왔다가 오른쪽으로 와줘요. 그리고 정면으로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 자, 여기서 쭉 올라갔다가 퉁 찍어주고 1, 2, 3, 4, 5, 6, 7, 8 들어서 넘겨줄게요. 7, 8에 넘겨주고 1 and. 네, bounce 두 번. 오른손을 바라보면 1 and bounce. 다시 한번 8, 1 and 2, 3, 4. 쿵쿵 하고 넘어와요. 이쪽으로. 3, 4. 그리고 두 번 돌려줍니다. 5, 6, 7, 8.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팔을 포갤게요. 1, 2, 그리고 up. 한번 튕깁니다. 1, 2, 3, 4. 그리고 다리 바꿔주고 5, 6, 7, 8. 네, 툭툭툭툭 날리고 8. 무릎을 들어주세요. 왼쪽 무릎을 땅땅땅땅땅땅땅. 자, 그리고 네 박자가 더 있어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돌아주면 됩니다. 하나, 둘 뒤로 갔다가 넷 돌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4, 8 하고 네 박자 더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카운트로 맞춰볼게요. 도는 거부터 시작. 1, 2, 3, 4, 5 and 6, 7, 8. 2 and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4, 2, 3, 4. 자, 이제 후렴 파트입니다. 자, 여기서는요, 손을 허리에 두고 반박자 쉬고 이쪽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 내리자마자 여기가 바깥쪽 나갑니다. 또 들어와서 여기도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여기 한번 들고 갔다 와서 들어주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박자는 1 and 2 and 3, 4 이렇게 됩니다. 다시 시작. 1 and 2 and 3 and 4. 자, 4 내려놓을 때가 4죠. 이때 손을 이렇게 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네, 또 이렇게 돌려줘요. 두 번 다 이렇게 들어가요. 일단은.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자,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는 손등을 여기다 둬야 돼요. 이쪽으로 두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넘어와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손을 돌리고 툭툭, 돌리고 툭툭. 네, 손등을 손등으로 치는 거예요. 손등끼리. 툭툭, 툭툭. 앞으로 가면서 툭툭, 툭툭이 됩니다. 자, 여기 좀 어렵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 거부터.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3, 4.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눈가에 5 and 5 and 6 and 내려와요. 5 and 6 and 그리고 다리를 모아서 7, 8. 네, 뚝 쭉 밀어주시면서 얘를 바깥쪽으로 7, 8. 네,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3, 4, 5 and 6 and 7, 8. 자, 그 다음 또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돼서요. 반박자 쉬고 들어간다 그랬죠? 그동안에 얘가 일로 오면 돼요. 1 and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7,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여기까지 똑같죠? 자, 그 다음 왼발을 이번에는 1, 2 and 3. 돌려 잡아줍니다. 앞으로 돌려 잡아주고요. 얘가 1, 2 and 3. 네, 안쪽으로 뒤꿈치로 쓱, 쓱 두 번 들어갈게요. 1, 2 and 3. 그 다음 4 내려줍니다. 네. 1, 2 and 3, 4. 왼발로 두 번 오른손 뻗어주면서 5, 6 들어갈게요. 5, 6. 마무리는 아까처럼 똑같이 왼쪽 무릎으로 7, 8. 네. 툭툭 밀어주고 시작. 5, 6, 7, 8. 이렇게 끝납니다. 자, 여기 4, 8 카운트. 자, 좀 비슷한 동작이 반복되지만 또 그렇다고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발이 좀 헷갈리죠? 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돌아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 and 2 and 3, 4, 5 and 6 and 7, 8, 2, 2, 3, 4, 5 and 6 and 7, 8, 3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4, 2, 3, 4, 5, 6, 7, 8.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자, 여기는요. 자, 방금 전에 7, 8 끝났는데요. 왼발을 오면서 쿵쿵 따. 네, 쿵쿵 따 오면서 핸드폰, 오른손으로 핸드폰, 왼손으로 버튼 누르듯이 1 and 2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발을 가지고 오세요. 왼쪽으로. 그리고 전화기를 귀에 대고 웨이브를 해줍니다. 그래서 1 and 2, 3, 4. 그 상태에서 5, 6, 7, 8 돌아주세요. 두 번 찍어서 돌아줍니다. 시작. 5, 6, 7, 8. 예, 이렇게 돌아와서 손을 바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8에서. 자, 1에 들어줍니다. 1, 2, 3. 왼손 손바닥을 두 번 당겨주세요. 1, 2, 3예요. 네, 다시 시작. 1, 2, 3. 자, 4, 5, 6에 아까 전주에 나왔던 거 요거 있죠? 이걸 다시 해줘요. 4, 5, 6, 7, 8 이렇게 세 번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자, 핸드폰 눌러요. 시작. 1 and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해주고 아까 이거를 다시 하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먼저가 아니라 이쪽이 먼저예요. 오른쪽이. 1 and 2. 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3, 4, 5, 6, 7, 8. 이거 똑같아요. 1, 2, 3. 두 번 당기고 2, 3, 4, 5, 6. 두 번만 해주세요. 이번에는. 아까 세 번, 지금은 두 번. 4, 5, 6, 7, 8. 앞으로 나옵니다. 네, 그러려고 두 번만 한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팔을 빙글빙글 돌리면서 끝낼 거예요. 두 번. 아래에서 조그맣게 크게, 그 다음 위에서. 네, 3, 4. 그리고 몸을 싹 돌리면서 끝낼 겁니다. 자, 카운트는요. 7, 8, 1, 2. 두 박자 쉬고 갈게요. 네, 1, 2, 3, 4, 5, 6, 7, 8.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4, 8 카운트 다시 가볼게요. 자, 1 and 2 시작. 1 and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트로 쭉 가볼게요. 자, 처음에 자세 잡고, 자, 한 박자 쉬고 들어간다 그랬죠? 듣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and 6, 7, 8. 1, 2, 3, 4, 5 and 6, 7, 8. 2 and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4, 2, 3, 4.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3, 4, 5, 6, 7, 8. 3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4, 2 and 3, 4, 5, 6, 7, 8. 1 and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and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